안녕하세요. 책을 소개하는 여자 책소녀입니다. 벚꽃이 만발하니 마음까지 환해지는 듯 합니다. 아침에 출근하면서 꽃이 분분히 날리는 모습을 보는데 시 한 편이 떠오르더라고요. 시 한 편 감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낙화, 조지훈. 꽃이 지기로소니 바람을 탓하랴. 주련 밖에 성긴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귀촉도 울음 뒤에 먼 산이 다가서다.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꽃 지는 그림자 뜰에 어리어 하얀 미닫이가 우련 붉어라. 묻혀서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아는 이 있을까 저하노니. 꽃이 지는 아침은 울고 싶어라.
이 시에는 꽃이 지는 게 자연의 이치고 그 모습이 아름다워도 아쉬움은 어쩔 수 없다는 마음이 잘 나타나 있네요.
코로나로 마음껏 꽃구경을 즐길 수 없는 마음 안타깝지만 아쉬운 마음 문학작품으로 달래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양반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설은 사실이 아니라 허구입니다. 하지만 소설 속에는 글쓴이의 사상, 가치관, 마음이 드러나거나 우리 삶 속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났던 사실을 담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 어떤 일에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참된 삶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죠. 양반전을 들으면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반전. 옛날 강원도 정선고을에 한 양반이 살았습니다. 성품이 어질고 글 읽기를 좋아한다 소문이 자자했지요. 하여 새로운 군수가 몸소 말을 타고 양반을 찾아갔습니다. 양반의 오두막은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하고 옷차림은 초라했지만 군수는 양반이 썩 마음에 들었습니다.
낡은 옷차림은 누구보다 욕심이 없다는 것이오. 꼿꼿한 자세는 옳은 일에 뜻을 굽히지 않는 선비의 절개일이라.
군수는 양반에게 공손히 절을 올렸습니다.
선비님, 앞으로 종종 가르침을 받으러 찾아오겠습니다. 가르침이라니요. 나는 그저 책 몇 권 읽었을 뿐이라오.
군수는 흐뭇한 마음으로 관아로 돌아갔습니다. 어느 날 한양에서 관찰사가 내려왔습니다. 나라에서 빌려준 곡식을 백성들이 잘 갚고 있는지 조사를 나온 것이지요. 관찰사는 장부를 살피다 크게 노하였습니다.
대체 양반이란 자가 어찌 이리도 나라 곡식을 축냈단 말이더냐. 당장 이 자를 잡아다 옥에 가두어라.
어질고 글 읽기를 좋아한다는 양반을 두고 하는 소리였습니다. 군수는 그동안 양반의 빚을 눈감아 주었지만 관찰사가 노발대발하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양반은 쌀을 구할 길 없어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신분이 높은 양반 체면에 장사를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도둑질을 할 수도 없으니 말이지요. 보다 못한 아내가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밤낮으로 글만 읽더니 책에 빌린 쌀 갚는 방법은 없나 보. 한 푼짜리도 못 되는 그놈의 양반! 양반이 잡혀간다는 소문은 곧 마을 부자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부자는 곧장 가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내 말 좀 들어봐라. 양반은 아무리 가난해도 늘 높고 귀하며 우리는 아무리 부자라도 늘 낮고 천하지 않느냐. 외양간에 말이 그득해도 감히 타고 다니지 못하고 양반 앞에선 땅에 코를 박고 절해야 하지. 이대로는 못 살겠다. 내 양반 빚을 대신 갚고 양반 자리를 사올 테다.
부자는 부랴부랴 양반의 오두막을 찾아갔습니다.
듣자 하니 요즘 살림살이가 어려우시다 하여 제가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만.
양반은 속으로는 뛸 듯이 기뻤으나 괜한 헛기침을 하며 딴청을 부렸습니다.
<clears throat>
부자는 혹여 양반이 노할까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제가 나리의 나라빚을 갚아드리는 대신 제게 양반을 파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양반이 잠시 뜸을 들이더니 말을 받았습니다.
자네가 정 그러하다면 내가 양반 신분을 내주겠네.
부자는 머리를 조아려 거듭 인사를 하고 관아로 달려가 양반의 빚을 몽땅 갚았습니다.
양반이 빚을 다 갚았다고?
군수는 깜짝 놀라 그 길로 양반을 찾아갔습니다.
군수가 말을 타고 한참을 가는데 저만치 길목에서 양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꼴이 영 말이 아니었지요. 양반은 벙거지를 쓰고 너덜거리는 잠방이를 입은 채 땅에 코를 박고 절을 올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어찌 이런 꼴로 계십니까? 군수나리, 말을 낮추십시오. 소인은 이제 양반이 아닙니다. 나라 빚을 갚기 위해 양반 자리를 팔았으니 이제부터는 이 고을의 부자가 양반이옵니다.
군수는 관아에 돌아와서도 한동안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무릎을 탁 치며 소리쳤습니다.
진실로 군자로다, 부자여. 어려움에 놓인 자를 선뜻 도와주었으니 이야말로 참된 양반의 자세가 아니겠는가. 하나 아무런 증서도 만들어 놓지 않아 싸움이 나도 증거를 댈 수 없을 터. 내가 대신 증서를 만들어 줘야겠다.
군수는 오후 내내 방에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에야 방에서 나와 이방을 불렀지요.
어서 나가 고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라.
하여 고을 사람들이 관아에 모였습니다. 군수는 양반이 된 부자는 윗자리에 앉히고 평민이 된 양반은 아랫자리에 세워놓고는 사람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내 오늘 양반산 부자를 위해 양반 증서를 만들어 널리 알리니 여기 모인 사람들이 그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고는 이방을 시켜 큰 소리로 양반 증서를 읽게 했습니다.
양반이란 이래야 하는 것이다. 자고로 양반이란 뜻을 높게 가져야 하니 새벽이면 일어나 등잔에 불을 켜고 발꿈치를 괴고 앉아 책을 줄줄 외우되 한 글자라도 더듬거나 틀리면 아니 된다.
또한 읽은 책들은 깨알같이 베껴 쓰되 한 줄에 꼭 100글자씩 써야 한다. 세수할 때는 물 한 방울 튀기지 말고, 말할 때는 침 한 방울 튀기지 말고, 하인을 부를 때는 점잖게 긴 소리로 부르고, 걸을 때는 느릿느릿 신발을 끌며 걸어야 한다.
가만히 양반 증서의 내용을 듣고 있노라니 부자의 고개가 점점 갸우뚱해졌습니다.
양반은 하찮게 보일 터이니 손에 돈을 쥐지 말고 쌀값도 얼마냐고 묻지 말지어다. 밥을 먹을 때도 갓을 벗지 말아야 한다. 밥보다 먼저 국을 먹지 말고, 국을 먹어도 소리내어 마시지 말고, 젓가락으로 콩콩 방아 찢지도 말고, 냄새나는 생파를 먹어서는 아니 된다.
이방의 말은 계속되었습니다.
하인이 잘못했어도 나무라서는 아니 되고, 날이 푹푹 쪄도 버선을 벗어서는 아니 되고, 날이 꽁꽁 얼어도 화로에 불을 붙여서는 아니 된다. 만약 이 모든 행실 가운데 양반과 어긋난 것이 있다면 이 문서를 관아로 가져와 고치도록 할 것이다. 정선 군수가 직접 쓰고 고을 사람들이 증인을 서다.
이방의 말이 끝나자 부자가 잔뜩 골맨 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리, 저는 양반이 되기 위해 곡식을 1,000섬이나 올렸습니다. 헌데 양반 노릇이 겨우 이것뿐이라면 제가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되는 것 아닙니까? 부디 저에게 이득이 될 수 있도록 고쳐주십시오.
그러자 군수가 붓을 들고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양반의 말씀이 그러하다면 다시 고쳐야지요.
군수는 순식간에 문서를 새로 써서 다시 이방에게 건넸습니다. 부자는 눈을 빛내며 이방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백성 중에 으뜸은 양반이니라. 양반은 언제나 얼굴은 희고 배는 나와 있다. 양반이 움직이면 하인들이 알아서 햇볕을 가려주니 얼굴이 볕에 탈 염려가 없기 때문이요. 할 일이 있으면 딸랑딸랑 줄을 당겨 하인을 부르면 되니 몸이 편해 저절로 배에 살이 오르기 때문이다. 양반은 글을 대충 읽고 쓸 줄만 알아도 과거를 보아 벼슬길에 오를 수 있으니 크게 되면 장원 급제로다. 그때부터 재산을 긁어 모아도 대대손손 배불리 먹고도 남을 것이다.
이방이 새로 쓴 양반 증서를 읽어나가자 부자의 얼굴이 파랗게 굳어갔습니다.
아직도 더 있습니까?
그럼요, 한참이나 더 남았지요. 양반이 되면 가난한 선비라도 상관없다. 시골로 내려가 사람들을 부리면 될 것이니 이웃집 소 훔쳐다가 내 밭 먼저 갈고 남의 일꾼 뺏어다가 내 밭에 김을 맨다 해도 양반에겐 그 누구도 함부로 따지지 못할 것이다. 남의 코에 잿물 붓고 귀밑수염 다 뽑는다 해도 감히 아무도 양반을 원망할 수 없으리라.
그만, 제발 그만두시오!
이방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부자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양반 안 하렵니다. 이게 어찌 사람이 할 짓입니까? 날더러 도둑놈이 되라는 말씀이요?
부자는 머리를 흔들며 도망치듯 관아를 빠져나갔습니다. 그 뒤로 부자는 평생토록 양반이란 말은 한 번도 입 밖에 내지 않았답니다.
소설은 허구적 진실의 문학이라고 합니다. 양반전에서 허구는 무엇이고 진실은 무엇일까요?
양반의 문서를 사고 파는 것은 분명히 불법이라 군수가 공공연히 증서를 발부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건 분명 허구지요. 또 이런 사건이 실제 그대로 일어난 일도 아니고요. 하지만 양반 중에 벼슬을 하지 않고 글만 읽는 선비들이 있었고, 양반이라는 권세로 특혜를 누리며 재력과 관직을 독점한 양반들, 그리고 온갖 횡포를 부리며 평민을 수탈한 양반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또한 조선 후기에는 신분제도의 동요가 일어나면서 사대부가 평민이 되기도 하고 평민이 사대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쟁으로 나라가 어려워지자 국가는 재정 확보를 위해 곡식을 바친 평민이나 천민에게 관직과 품계를 주어 양반으로 행사할 수 있게 하는 제도가 생겨나면서 부유한 평민, 천민이 너도나도 양반 신물을 사거나 돈은 많은데 대접을 받지 못하는, 돈은 많으나 대접을 받지 못하는 부자들과 권력 다툼에서 밀리고 경제적으로 궁핍해진 양반들 사이에서 양반을 팔고 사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한 양반은 세금을 면제받는 특혜가 있었는데 가혹한 세금에 시달리던 평민들 중에 고통스러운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돈을 주고 족보를 사거나 위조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것도 역사적 사실입니다. 양반전에 부자가 나는 아무리 부자라도 비천하지 않느냐? 내가 장차 그 양반을 사서 가져보겠다 라는 구절이나 가난한 양반에게 그 아내가 평생 글 읽기만 좋아하더니 먹고 사는 데는 도움이 안 되는군요 하는 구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소설 곳곳에 조선 후기 사회 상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양반전의 작가인 박지원은 이 작품을 통해 양반들의 위선, 무능, 허례허세, 특권의식, 횡포와 부자들의 잘못된 신분 상승 욕구를 풍자하고 있습니다. 작가 박지원은 실질적인 학문인 실학사상을 받아들인 사람으로 관념적이고 실질적인 삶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기존의 양반들에 대해 신랄한 비판을 그의 여러 작품에 나타냈습니다. 양반전은 200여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비록 소설이 허구라도 역사보다 더 삶의 진실을 담고 있고 역사적으로 볼 수 없는 마음의 세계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다음에 또 다른 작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